안녕. MBTI 성격 유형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면 들어줄게. MBTI에는 여러 가지 성격 유형이 있어. 각 유형마다 특징과 성향이 조금씩 다르다고 해. 예를 들어, INFP는 내향적이면서 감수성이 풍부하고 ENTP는 외향적이면서 창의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. 이런 성향에는 장단점이 있는데 그걸 함께 알아가 보자. 첫 번째 사례로 INFP를 생각해보자. INFP는 감수성이 풍부하고 이상적인 면이 있어. 그래서 친절하고 이해심 많은데 때로는 현실감을 잃거나 감정적으로 힘들어할 수 있어. 예를 들어 친구들과 신나는 모임을 갖고 있을 때 갑자기 우울해지거나 고민에 잠길 수도 있겠지. 두 번째로 ENTP를 보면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성향이 있어. 그래서 문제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가져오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능숙하지. 하지만 반복적인 업무나 규칙적인 일에는 흥미를 잃을 수도 있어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면서 열정적으로 논의를 벌일 것 같지만 반복되는 업무에는 재미를 찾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. 세 번째로 ISTJ를 보자면 실용적이고 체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. 이들은 신뢰성이 있고 조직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융통성이 부족할 수도 있어. ISTJ가 주어진 일을 체계적으로 완수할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변화나 유동적인 상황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을 거야. 하지만 이런 성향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건 위험하니까 상황과 사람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는 게 중요해. 함께 다양한 성격 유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알지?